돈을 읽는 글을 읽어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묻는다면 많은 사람들은 아마도 아니라고 대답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송숙혜 작가의 책 부자의 독서법은 독서를 통해 부를 쌓는 특별한 방법을 제시하며 이 질문의 의미를 깊이 탐구하게 만듭니다. 이 책은 그저 독서를 잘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 독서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실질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나아가 부로 연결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책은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독서 습관과 그들이 책을 대하는 태도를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책을 읽는 이유를 지식 확장이나 자기 개발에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작가는 이런 관점을 한 발 더 나아가게 합니다. 우리가 책을 통해 지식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더 나은 선택의 기준을 얻어야 한다고 말이죠. 읽는 것 그 자체가 끝이 아니라 그 읽음을 통해 목표한 삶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도 인상적입니다. 책 속의 여러 이야기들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를 만큼 막막한 사람들에게 내 삶에 맞는 독서 전략을 찾아가는 흥미롭고도 현실적인 길을 제안합니다. 예를 들어 단순히 책을 많이 읽는 것보다 자신에게 꼭 맞는 돈이 되는 책들을 골라내고 그것을 실천 가능한 전략으로 연결시키는 방식이죠. 한 가지 재미있었던 구절은 부자들은 책을 소유하지 않고 책을 활용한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활용한다는 말이 주는 묵직한 현실감은 제 마음에도 크게 와닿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책이 우리에게 던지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첫째, 읽는 행위는 무언가를 채우는 과정이 아니라 남는 것을 정리하고 본질을 찾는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둘째, 책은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삶에 걸쳐 다시 보고 새롭게 이해하며 반복적으로 쓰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독서는 결국 우리의 시간과 에너지를 어디에 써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려주는 나침반이라는 것이죠. 이 책은 단순히 독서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만 유용한 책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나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깊은 시사점을 줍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어떻게 독서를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었는지 배울 수 있으며 특히 성공에 필요한 습관 중 하나로서의 독서를 새롭게 정의해 줍니다. 우리는 삶에서 무엇을 좇으며 어떻게 그것을 쫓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은 각기 다른 감상을 남기곤 합니다. 누군가는 평소에 읽던 자기계발서를 전혀 다른 시각으로 이해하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읽기만 하고 행동하지 않은 것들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고 진심 어린 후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모두가 공통적으로 느낀 것은 독서의 방식이 조금만 달라져도 인생의 큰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독서를 통해 삶의 방향을 바꾸는 일이 가능하다고 믿으시나요? 아니면 단순히 취미나 지식의 축적 정도로 생각하고 계셨나요? 부자의 독서법을 접한 후에는 독서가 단순한 행위를 넘어 인생을 설계하는 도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 깊이 공감하게 될 겁니다. 송숙혜 작가가 말하는 대로 책은 단지 읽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삶을 위한 도구로 활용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지금 여러분에게 어떤 영감을 주고 있나요? 혹시 이 책을 읽어본 분들은 어떤 변화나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또 이 책을 통해 스스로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고 싶으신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너무 궁금하네요.